방금 들으셨던 새소리는 을지로 3가와 명동 사이에 있는 서울시내 한복판에서 좀처럼 듣기 힘든 평화의 소리가 아닐까요? 영락교회로 들어가 봅시다. 저기 멀리 보이는 주황색 지붕의 앤티크한 건물이 시간여행 내지는 유럽여행에 온 착각을 일으킵니다. 한눈에 보아도 본당임을 알 수 있고 오른편에는 봉사관, 제 앞에는 교회 소식이 담긴 잡지가 발간되어 있네요. 여기가 정녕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프라하 같군요. 참고로 프라하 안 가봤습니다. 실제로 본 예배당, 본당 같은 경우 6.25 전쟁 이전에 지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책고를 뺨치는 본당을 감상하시죠. 예배당의 생김새와 그 연혁과 오래된 역사들을 보노라면 영락교회는 한국 장로교에 있어서 큰형님 같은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예배를 위해 본당으로 들어가 봅시다. 유럽 여행에 이은 시간 여행을 가봅니다. 교회가 오래돼서 그런지 더 푸근한 느낌이 들어 1층 본당으로 가다가 아, 내가 촬영이었지 하고 얼른 돌아 나왔습니다. 1층은 예배 마치고 더 잘 보여드릴게요. 2층 역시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진짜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하던 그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 유럽 부럽지 않습니다. 역시 클래식한 교회답게 예배 시작하기 전에 고요한 오르간이 울립니다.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큰 형님답게 예배 역시도 클래시컬하고 전통적으로 엄숙하게 진행됩니다. 찬송가 역시도 전통적인 찬송가. 역시 클래시컬한 예배에는 성가대의 음악이 빠지면 섭섭합니다. 은혜가 한층 더 성스러워지는 은혜. 교회의 이미지와 노래와 찰떡같이 어울리죠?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다 주님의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교회의 담임 목사이신 김운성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나긋나긋하시고 진솔한 성격의 목사님이신 걸로 느껴집니다.
날씨가 이렇게 맑고 청명한데 제 음성도 그래야 되는데요. 여기가 좀 흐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설교하다가 기침이 날지도 몰라서 여러분들의 양해를 구합니다.
목이 아프신데도 열일을 하시네요.
2부 예배 시간에는 잘 넘어갔어요.
목이 아프신데도 아주 훌륭히 설교를 마치셨습니다. 이제 예배는 막바지로 갑니다. 성가대의 화음에 주목해보세요. 천사들의 속삭임 같죠? 예배가 마쳤습니다. 성가대가 또 저를 못 가게 하네요. 노래가 너무 좋거든요. 찬송이 모두 끝나기 전에 얼른 1층으로 배경음악 삼아 내려가 봅니다. 아름다운 하모니, 가운데 성경책이 있는 제단과 양쪽에 두 개의 연단, 정말 클래식하죠? 이번에는 나가는 길을 오르간이 배웅해 줍니다. 덕분에 멋지게 퇴장. 나가려다 보니 밖에는 담임 목사님이 손수 성도들과 악수를 하고 계십니다. 저도 빠지면 섭섭하죠? 중부경찰서와 영락교회, 그리고 저 멀리에는 명동성당 첨탑까지 그야말로 범죄 청정구역. 오른쪽의 건물은 선교관으로서 결혼식장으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50주년 기념관. 자, 예배를 마치고 여기 왜 왔을까요? 제 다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예측하리라 봅니다. 바로 서점을 가기 위함이죠? 틀렸습니다. 지하에 식당이 있기 때문이죠. 단돈 2,500원. 미역국과 반찬 몇 가지가 나왔는데 집밥 같고 아주 잘 먹었습니다. 같은 건물 내에 매점도 보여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빵도 저렴하고 종류도 많고 무엇보다 집사님들이 직접 타주시는 건강티 최고! 가격은 어마무시 저렴합니다. 이목을 끄는 궁서체의 친교부. 저는 다시 프라하로 왔습니다. 아, 서울이죠? 화창한 날씨가 저를 유럽에 왔다고 속이는데 일조합니다. 세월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건물 외관. 본당 한켠에 머릿돌이 있어서 유심히 살펴보니 무려 1949년 8.15 6.25 한국전쟁 때 북한군에 의해 위 교회에서 순교한 장로님을 위한 비석. 계단을 내려가 보니 그 맞은편에는 한경직 목사 기념관이 있습니다. 그는 영락교회 설립자이자 원로 목사이십니다. 목사님이 사용하던 물품과 가구, 처소를 고스란히 남겨두었는데 꼭 어렸을 때 우리 할아버지, 그때 그 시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더 친근해진 기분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은 북한의 평안남도 출신으로 실향민으로서 곳곳에 북한 땅과 관련된 지도와 사진이 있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도 실향민이시라 더욱 할아버지 생각이 나는 장소였습니다.
2층에 올라가니 한경직 목사 기념관 도서관. 저기 저 사진이 고 한경직 목사님의 사진입니다. 2000년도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까지의 활약과 생애를 다루고 있습니다. 숭실대학교 설립도 한경직 목사와 관련이 깊더군요. 기념관의 방 한켠에는 그가 쓰셨던 성경책, 메모장, 그리고 여러 가지 읽으셨던 책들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과오도 있겠지만 한경직 목사는 영락교회라는 대형교회를 설립하시고도 은퇴 이후에 근 30년을 누추하기 짝이 없는 남한산성 시골에 있는 집에서 청빈하게 사셨다고 합니다. 본인 명의의 집은 물론이거니와 자식이 목사인데 세습을 염려하여 해외에서 들어오지 말 것을 강조했다고 하죠. 결국 아들에게 그 어떤 지위와 권한을 물려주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교계에서 18평 남짓한 남한산성 처소에 한경직 목사를 찾아갔습니다. 여러 목사들이 한경직 목사에게 좋은 말씀 해달라고 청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른 그의 화답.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영락교회는 장로교의 큰형님 같은 그 이유를 이곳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설립자이신 한경직 목사의 생애, 그를 통해 한국교회, 그리고 우리들이 나아갈 방향을 짚어봅니다. 감사합니다.